안녕하세요. 정사랑튜브의 준사랑. 오늘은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. 제가 뭘 부를지 알려드릴게요. 클레버를 부를 건데요. 그게 따라 부르는 게 어려워가지고요. 처음 불러보는 거라 갖고 올게요. 반시원하거든요. 여기다가 세우고 해야 돼. 그래야 잘 불러. 잠깐만, 이거 충전이 없으니까 여기 충전을. 아빠 다리 좀 비켜봐. 딴 데 앉아. 옆에 앉아. 옆에, 옆에, 옆에. 좀 멀리. 그리고 충전기가 이어 보는 거야.
아, 처음부터 다시 해.
왜?
이거.